안녕하세요, 주혁티비예요. 오늘 마스코트하고 고구마머리를 한번 볼 건데요. 일단 일단 보여볼게요. 자, 일단 오늘 마스코트 피카츄입니다. 아, 근데 이거 좀 재미없죠? 일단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근데 냄새가 좀 나긴 해요. 다음에 게임튜브 할 때 제가 영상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못 보내서 죄송합니다. 일단 고구마머리부터 볼게요. 자, 자세히, 아, 이거, 이거 아니구나. 이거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내용이 나오는데, 어, 이름 어디였지? 이렇게 채소마을 친구들 만나자고 했거든요. 그냥, 그냥 이렇게 넘겼어요. 자세히 한번 보는 게 아니라 간단히 보여주는 거예요. 내 안에 보일 곡이네요.
안 올라가 길게.
아, 쇼트 말고 다른 거 올리는 거예요. 아, 일단 아빠가 한 말이고요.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있고요. 어, 이거는 일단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메랄드 버튼 맞네, 여기서. 이건에서 또 만나야 돼. 이건 또 보여드릴게요.
이건 이렇게 보여.
아, 이거는 안 돼. 이거, 이거는 쇼트가 아니기 때문에.
끝인데?
쇼트 아니야, 이번에는. 자, 일단 고구마머리 이렇게 있고요. 자, 끝나고 다시 마스코트 소개해줄게요. 일단 이렇게 나, 나오, 나오, 나왔긴 했는데, 제가 지금 침대 밑이어가지고, 아, 근데 자세히, 자세히 보면 됩니다. 띠링이 이렇게 나왔네요. 아, 초콜릿 아이스는 던졌네요. 어, 일단 아빠가 지금 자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일단 몰래 합시다. 음, 여기 자고 있네요. 일단 삼십오 페이지 피울게요. 아, 맞다. 이거 안 해. 영상 보기 전 잠깐 좋아요, 구독 이거 안 했네요. 죄송합니다. 서두르지, 이거.
일단, 어, 뭐야, 이거. 일단 이제 거의 다 끝나가고요. 아, 사파이어 버튼 받는다는데 어디 있지? 어, 어, 여기 사파이어 버튼이 나왔네요. 음, 여기 저 버튼이 감정을 이렇게 말했네요. 이건 파무리가 있고요. 슈퍼울트라 방구 기능이 있으면 좋겠다요, 고구마머리가. 드디어 이랬대요. 얼른 끼워봐, 이 파무리가 해서 꾹 눌렀네요. 슈? 어, 물음표네요. 고구마머리가 이렇게 말했어요. 아무도 기능도 없잖아. 설마 잘못 낀 거 아니야? 파머리가 얘기했어요. 아니야, 분, 분명 우주 버튼과 우주선이 동기화됐어. 감자머리가 말했어요. 실망이야, 대실망. 고구마머리가 말했어요. 방구 기능을 그냥 예쁘게만 하는 건 나야. 파머리가 얘기했어요. 흠, 챗. 흠은 감자머리가 챗은 이렇게 했고요. 일단 이게 여기 나왔고요. 드디어 연결된 밤머리 아저씨라고 나오고, 여러분의 힘이 필요하다고 하니까 이대로 가다가 말 거예요. 이제 도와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 파머리가 말했어요. 이런 공무원이 죽고 있네요. 쓰레기를 조심하래요. 상관에서 좀 공부해. 제가 지금 상관이 없어가지고. 아저씨는 지금 여기에 있어. 어서 거기로 가자. 이렇게 말해서 감정이가 고구마머리가 말했어요. 잠깐만, 저, 거, 금지구역이라고 하네요. 위험한 곳이 막, 위험한 곳인가봐 이러네요. 파머리가. 그래도 가야 해야 돼. 고구마머리가. 예감 좋지 않대요. 파머리가 일단 가보재요. 밤머리 아저씨 우리가 가요. 밤, 고구마머리 받았. 상관에서 또 만나요. 밤머리 아저씨 무슨 일이 이런 일은 동물이 피해 쓰다고 죽고 있어요. 어, 밤머리가 살아났어요. 일단 마스코트에 대해서 다시 알아보겠습니다. 이 마스코트는 아 근데 지금 아우 냄새. 혓바닥 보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눈알은 이렇게 귀엽게 코팅되었고요. 이거 저 이온복귀에서 본 겁니다. 아닙니다. 자, 일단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끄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 안녕!